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회복운동본부 회복운동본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봄밤에 홍나.
한국교회회복운동본부 신년 하례와 또 오늘 장성하 목사님의 총재 취임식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 심령 주 있는 나라 살아갈 동안.
신년 하라 예배 장성하 이렇게 또 총재님 취임식 아버지 예배로 하나님의 영광 돌리게 하시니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리니 주음 성품.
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살을 찌며 불은 꺼지지 않고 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멘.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의 총재로 취임하시는 장성하 목사님이십니다. 주한장로교회 총회장님이십니다. 목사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목사님 나 좀 사랑한다고 얘기해줘요. 제단에 불을 끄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제사를 구약에는 제사라고 그러잖아요. 신약에서는 예배라고 그러잖아요. 성령이 역사해야 말씀이 말씀되고 말씀이 예리한 금이 되어서 성도들의 영혼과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는 거지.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 교회 밤새도록 연구해도 죽은 예배는 하나님이 거들떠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늘 감사하져 있는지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항상 우리가요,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낀 사람은 할 말이 없어요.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사랑 앞에 제가 엎드려진 사람이거든요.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넓고 얼마나 측량할 수 없는지 그 사랑 앞에 제가 무너져버린 사람이에요. 그 사랑을 깨닫기 전에는 나라는 존재는 영원히 살아있는 거예요. 목회자는 이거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거룩한 걸 보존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돼요. 여러분, 무너지면요, 내 생명이 죽은 것 같이 이 거룩한 게 무너지면 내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이런 심정으로 거룩한 것을 지켜야 하나님이 보장해주고 하나님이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제단에 불을 붙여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동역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동역하는 가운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올바로 서야 우리가 올바로 섭니다. 세상의 혼란이 멈춥니다. 정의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또한 이민족이 사는 길이 열려요. 한국교회가 이렇게 혼란하고 한국교회가 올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세상이 혼란스러운 거예요. 싸움과 죄악에 참혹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영원히 뜨거운 지옥불에 들어갈 우리를 구원하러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한국교회와 그리고 우리 천안 노블랜드 하늘공원이 이제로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이곳에 속게 하소서. 이곳은 비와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아멘.
오늘 이 눈 오는 좋은 날 여기까지 온 것은 천국을 향해 가는 길목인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저 높은 곳을 향해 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는 이천십 년도에 국제기독교문화재단 아이씨씨아이의 산하단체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주력 사업은 일천 번째 추방운동을 했어요. 일반 부흥회랑 조금 달리 외적인 부흥이 아닌 내적인 부흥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적 회복, 말씀 회복. 정말 이 한국교회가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힘을 내서 해야 되겠다. 뭐 우리가 누구를 개혁하고 누구를 회복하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 주신 뜻을 붙들고 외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선봉에 서시고자 우리 목사님을 모신 거예요. 네, 총재 취임패, 성명 장성하 목사, 직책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 총재. 회복운동에 앞장서시고 헌신하시는 장성하 목사님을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의 총재로 모심에 취임패를 드립니다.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 본부장 외 동역자 일동. 우리 사진 좀 찍어주세요.
할렐루야. 제가 이제 그 목사님 조금 전에 말씀처럼 제가 사실은 오늘 어떤 모임 또 단체는 교회 회복운동이지만 어떤 분들이 모이는지 잘 몰라서 사실은 제가 몇 번 전화를 드렸는데 어떤 분이 오느냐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근데 목사님 하시는 말이 최고, 최고가 온대요. 그래서 나도 최고로 생각합니다. 목사님 잘 도와주시고 저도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아, 지난달 두 달 동안에 한 몇 군데를 뭐 설교 축사를 다녀왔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예, 하나님이 내 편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합니다.
회복이라는 말을 쓸 때에는 아, 누가 병이 깊든가 또 심각한 문제에 처해 있을 때 회복해야 된다는 한국교회 회복운동본부는 이 귀한 생명수를 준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되기를 권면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좋은 날, 기쁘고 즐거운 날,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 날. 오늘은 좋은 날, 기쁘고 즐거운 날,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 날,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 날.